구독과 좋아요 했어요? 구독과 좋아요 했어요? 엄마! 지안이 소풍 간대요!
드디어 우리 지안이가 첫 번째 소풍을 가게 되었어요. 소풍에 필요한 건 바로 엄마가 싸준 도시락. 엄마표 도시락이라는 글씨를 본 순간 이것은 마치 저의 도전과 같았습니다. 아이들 도시락은 무엇보다 예쁘고 맛있어야 되니까요. 이럴 때 저는 핀터레스트 어플리케이션의 도움을 받곤 합니다. 검색창에 자기가 원하는 검색어를 입력해주세요. 그러면 유저분들이 올린 이렇게 많은 자료들을 손쉽게 찾아볼 수 있는데요. 감을 잡기 힘들 때 이렇게 사진을 보면서 저는 큰 도움을 받았어요. 우리 집 5살 큰형님의 생애 첫 소풍인 만큼 엄마의 그런 도전이라 생각하고 제가 한 2, 3주 전부터 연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5살 형님의 첫 소풍 도시락을 싸는 내용으로 제가 촬영을 해봤는데요. 그 전날 밤부터 당일 아침까지 고군분투했던 브이로그를 보실 수 있고요. 혹시나 우리 아이가 소풍을 간다, 그래서 도시락을 싸야 된다 하는 어머님들 제 거 보시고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를 몇 개를 뚫어야 되는지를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하나 뚫긴 했는데 이게 눈도 해야 되고 입도 해야 되는데 치즈를 잘못 싸서 지금 조금 두껍거든요. 그래갖고 해보긴 해보는데 아이씨, 이거 어떡하냐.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이렇게 뚫어가지고 구멍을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여기가 지금 이렇게 조금 이게 지금 입이 될 부분인데 이거 이렇게 다 뚫어야 돼요. 하나씩 다. 됐습니다. 이렇게 될까? 근데 지안이가 좋아하는 캐릭터를 만들어 주려고 제가 직구를 해가지고 재료들을 많이 샀거든요. 근데 안 왔어요. 올 줄 알았는데 이제 화물연대 파업 그것 때문에 지금 막혔어요. 다 물류가 너무 많아갖고 인천 세관에 물건이 너무 많이 지금 밀려 있어갖고 제 건 못 왔습니다.
하루 전인데 밤 11시인데도 제 건 아직 검사도 안 돼 있고 그래서 포기했어요. 그래서 지금 이거 말고 미니언즈 주먹밥 내일 만들 때 사실 펀칭기 필요하거든요. 주먹밥 기계도 필요하고 포기했습니다. 가위로 잘라야죠. 그래서 우선은 삐뚤빼뚤하지만 가위로 잘라가지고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근데 전날에 어느 정도 이런 사소한 것들은 다 작업을 해놔야 된다고 하니까 지환이 자고 아까 10시 45분부터 재기했거든요. 이거 만들긴 했는데 조금 이제 멀리서 봐야 예뻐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멀리서 봐야 예쁜데, 네, 하얀색은 그냥 삶은 거, 노란색은 강황가루. 요거는 양파 껍데기로 했는데 그냥 간장으로 할 걸 그랬어요. 펭귄을 가장한 꼬꼬닭 머리 해서 만들어 봤는데 와꾸가 안 나옵니다. 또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게 문어가 너무 뜨거울 때 눈 붙이면 녹는데요. 또 너무 안 뜨거울 때 하면은 안 붙고 타이밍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누르고 붙이고, 이거 식을 때 하면은 안 붙겠다. 화성 할머니가 주신 검은 깨를 붙여서 박아줍니다. 네, 요렇게 조금 사연 있는 문어가 완성이 되었는데요. 요렇게 해서 제가 한 10개 정도 만들어 보고 그중에 가장 예쁜 거를 사용할 예정입니다. 짜잔!
엄마, 지안이 스폰지밥이랑 미니언즈 좋아해요.
스펀지밥 냄새는 조금 나는 것 같긴 하거든요. 3개 정도 만들어 갖고 내일 밥 위에 올려보겠습니다. 이렇게 망할 수도 있어가지고 지금 있는 재료 돌려막기로 해서 여러 가지를 하고 있어요. 우선은 지금 만들 수 있는 건 다 만들어 보고 이따가 그러니까 새벽 한 대여섯 시 일어날 건데 그때 한번 세팅을 해보려고요. 이거는 다져서 주먹밥 재료로 볶을 생각입니다. 아, 꽤 많네요. 지금 벌써 새벽 1시 다 돼가는데 5시에 못 일어날 것 같고 6시로 조금 늦춰보겠습니다. 저는 이거 써요. 지금 칼이 안 닦아서 그런데 지금 쓰고 있어서 이게 태국에서 예전에 짜뚜짝 가서 사온 건데 이게 엄청 싸게 샀어요. 3,000원인가 2,000원인가 엄청 싸게 샀고, 제가 원래 이제 중식도만 많이 써요. 요리를 뭐 잘하고 그걸 떠나서 그냥 유학했을 때부터 중국에서 이런 칼을 쓰다 보니까 다 이런 종류로만 쓰고 있는데 이게 되게 가볍더라고요. 두 개인가 사와서 칼갈이 선생님한테도 갈아서 좀 쓰고 있는데 이게 지금 뭐 갑자기 TV에서 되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뭐 누구 연예인 칼, 태국 칼이라고 막 공구도 하고 그런 것 같은데 이거 엄청 싼 건데 이거 공구 가격을 모르겠네. 태국 가시면 이거 꼭 사세요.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어요. 이거는 그냥 버터 쓰려고 산 건데 이건 잘 안 들어요. 힘이 안 받아서 이거 강추입니다. 원래 이거랑 이거 유학했을 때부터 요리해 먹을 때 쓰던 중식도인데 원래 이것만 쓰다가 이게 약간 무겁거든요. 근데 훨씬 가벼워요. 근데 이건 진짜 십몇 년 썼나 봐요. 이거 좋습니다. 싸요 이거. 10,000원도 안 할 텐데. 그래서 저는 여행 가면 칼 많이 사옵니다. 이런 거 욕심이 있어가지고. 오늘은 지난번에 사온 한우 국거리 있거든요. 그거 곱게 갈아가지고 양념 좀 해놨어요. 이건 조금 짭조름하게. 이렇게 샌드위치용 네모난 걸로 사왔고요. 최대한 이쪽으로 빼서 치즈를 넣어주겠습니다. 이렇게 하고요. 모양만 좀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 놓고요. 혹시 모르니까 좀 넉넉하게 만들어 놓을게요.
소풍 가기 전날 밤 3시간 동안 제가 밑작업한 것들은요. 메추리알 꼬꼬닭, 문어 소세지, 스펀지밥 치즈, 미니언즈 치즈, 주먹밥 재료 볶기, 샌드위치 똘똘 말기까지 모두 완성!
두 개는 좀 과하지?
과해.
Too much야?
응.
잘 잤어, 지안아? 이리 와봐. 이거 도시락을 알아야지 우리 지안이가 먹는 법을 아니까. 일로 와봐. 아들 good morning 해줘. Good morning. 누가 이렇게 해지? Good morning. Good morning. 어디가? 일로 와봐.
뚜껑을 닫았어요.
지금 닫아야지. 다 쌌으니까, 지안아. 자, 레고처럼 이렇게 붙이면 되고, 지금은 먹는 거 아니고 이따 친구들이랑. 누구야?
미니언즈.
안 좋아?
좋아요.
이거랑 지안아 이거 봐봐. 여기 블루베리도 있어. 일로 와봐. 이 친구들 다 누구야?
우리 친구들이다.
이거 봐봐. 미니언즈 친구들이 지안이 사랑한다고 눈에 하트 뿅뿅 하고 있지?
네.
너 관심이 없네.
관심 있어요.
예?
관심 있어요.
이거 봐. 맛있겠지?
네.
어린이집 가서 맛있게 먹어.
네.
친구들이랑 오늘 신나게 놀고 지안아.
소풍에서 먹을게요.
그럼 이거 다 먹고 나서 뚜껑 잘 닫고, 이거 봐. 뚜껑 닫고. 자, 이거 올리고 이렇게.
알았지?
너무 더러워진 건가?
더러워지면 설거지 해야지. 오늘 아빠가 쉬어가지고 소풍을 참관할 수 있게 됐어요. <laughs> 새벽 5시에 밥도 지었고요. 어떻습니까? 지금 뭐 하고 계세요, 현재?
애들 버스 타는 거 기다리고 있어요.
나온대, 나온대, 나온대.
나온다, 나온다.
나온대. 친구 나온대요, 나온대요. 제가 어제 1시 반에 자가지고 6시에 일어났거든요. 불 태웠습니다. 찢었습니다, 오늘.
4, 5차네. 지한이는 4, 5차야.
어떻게 알아?
아, 지한이 가방 저기 싫은 것 같은데. 4, 5차에.
제가 도시락 사실은 옛날에 이해할 수 없었던 부분이었는데 해야 될 것 같더라고요.
또 못 봤나 보다.
이거 시어머니신데?
어?
음료수를 두고 가셨구나. 음료수를. 잘 가!
지한아!
지연아, 잘 가! 못 봤어. 못 보게 할 수도 있어. 지환아, 잘 가! 김지한 안녕! 안 들리나 봐.
여러 엄마들과 함께 소풍 가는 친구들 배웅을 해주었어요. 그리고 나서는 도시락 싸느라 서로 애썼다고 토닥토닥 해주었지요. 엄마의 정성 가득 사랑이 듬뿍 담긴 도시락을 들고 그렇게 소풍버스는 출발했어요. 신나는 체험도 하고 도시락 먹는 시간에는 친구들과 하나씩 나눠 먹기도 했다더라고요. 첫 번째 소풍 도시락, 이 정도면 성공이라고 봐도 되는 거지요?